자연과 예술은 하나이다. 내 삶은 늘 안개 속에 길을 헤매인다. 제가 참 좋아하는 조각이에요. 그리고 저 작가도 좋아해요. 문민 작가라고 서른둘, 셋 정도 된 젊은 아주 촉망 있는 작가예요. 저 친구가 현대인이라고 얼굴을 만들었는데 큰 단풍을 심고 그 밑에 무얼 둘까다 저 얼굴을 놓은 거예요. 현대인의 자화상. 함부로 말하지 않으면 남에게 상처를 주지 않기에 입을 만들지 않았다. 귀가 없는 건 들리는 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이다. 난 오늘도 고뇌에 잠긴다. 나는 누구인가? 어디로 가려 하는가? 내 삶은 늘 안개 속에 길을 헤매인다. 페르소나 같은 지난 날들을 뒤돌아본다. 제 지난 날을 생각하며 만든 자화상입니다. 삼, 사십 대 때 노는 것도 일도 미친 듯이 한 것 같아요. 쾌락을 즐기면서도 삶의 본질을 떠올렸고 미친 듯이 달리면서도 멈춤을 자주 생각했습니다. 십일 년 동안 산에서 자연을 가꾸고 노동을 하면서 사람들이 말하는 삶이란 잠시 다녀가는 소풍이다가 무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제 지난날은 혼돈의 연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여 지난날을 생각하며 신체의 반은 온전하게 반은 형성되지 못한 느낌으로 만들게 되었어요. 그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하오. 치마의 디자인이 멋스럽죠. 저 조각은 스프링 스톤이라는 원석이며 하나의 돌로 저렇게 여러가지 색깔이 나타난 겁니다. 얼굴과 어깨 부분은 검은색이며 가슴 부분이 회색인 것은 송곳 같은 걸로 쪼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저런 색이 나타난 거예요. 치마는 자연 그대로의 원석에 작가가 선만 살짝 넣은 것인데 그게 저 조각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머리 따온 곳과 치마가 갈색인 것은 저 작가가 원석을 선택하고 조각을 시작할 때 머리와 치마의 색상이 어떻게 될 것이란 것을 구상을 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저렇게 예술적인 색감이 나타난 겁니다. 내 인생 가장 걸작이 여기에 있다. 타잔. 저 조각은 높이 삼 미터, 무게가 약 이 톤인 타잔의 대작입니다. 색상이 다르게 나타나는 원석을 구하는 게 작가에게도 참 어려운 일이라고 합니다. 삼 년 전 저 조각을 세웠을 때 세 시간을 저 자리에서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The coffee's boiled.
Your eyes like fire reflect the glow of the morning snow.
이 새의 작품은 강동현 작가의 공존의 숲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저 새의 깃을 자세히 보면 어, 나무가지로 형상화되어 있어요. 잎은 뿌리가 닳아 있어요. 어떤 걸 느낌이냐면 파괴돼가는 자연, 잃어버린 자연에 대해서 그리움으로 남아있어요. 여인의 여체? 예술? No. 나도 예술입니다. 소나무로 만든 여인의 젊은 날. 처음 만들었을 때 나이테와 나무의 색감이 참 보기 좋았기 때문에 젊은 날이라고 표현을 했고, 약 칠 년이 지난 지금은 나무 색상이 검게 변했기 때문에 은색 락카로 칠해서 둘레길에 전시했습니다. 여인이 분장을 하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나무 하나씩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저 정도 누구나 만들 수 있잖아요. 그죠? 나도 그림을 그린다. 작가도 아닌데. 제가 저기에서 땅을 만들고 나무를 심고 정자를 갖다 놓고 조각을 놓고 하는 것들이 저 역시나 그림을 그린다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감나무를 심고 감 따는 아이들이란 주제로 조각을 의뢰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높이 이 미터에 무게는 약 이 톤이며 대리석으로 만들었죠. 남자아이는 힘이 좋기 때문에 나무의 옹이 부분을 잡고 스스로 감 따러 올라가는 중입니다. 여자아이는 올라가지 못해서 밑에서 안타깝게 지켜보고 있어요. 십 년 전 둘레길을 만들 때 오른쪽 언덕 부분에 돌이 나타난 거예요. 저 부분이 저렇게 깨져 있는 걸 보고 그대로 두었어요. 세월이 십 년 정도 흘러 갈수록 더 멋스러워졌습니다. 둘레길 모퉁이의 상처를 이끼가 보듬었다. 돌틈에 내려앉은 세월의 덮개가 길가의 예술로 다시 태어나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러브모어 본지시의 여인입니다. 연달래 나무가지 아래 조각을 두었더니 꽃의 수수함 색감과 저 여인의 순수한 표정이 닮은 듯합니다. 창공의 말인데요. 조각은 아닙니다. 공예품이에요. 인터넷으로 처음 저 말을 봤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아서 샀는데 택배가 도착해서 보니 다리와 꼬리 부분이 깨져 있었습니다. 저 역시 그날 아내한테 엄청 깨졌어요. 쓸데없는 걸 자꾸만 사고 사고 한다고. 버릴까 어떨까 하다 둘레길에 오 미터 정도로 쌓은 돌탑 위에 말을 두었습니다. 자세히 보이지 않기에. 와, 정말 말 멋지다. 막 지나가는 분들이 이런 말을 해요.
마라, 너 절대 내려오지 마라. 다리하고 꼬리하고 수술한 거 다 들통나. 너그 밥 안 먹나? 사랑이 뭔지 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쟤들 저러고 있어요. 이제 고마해라. 여인의 등선이 아름답다. 저 여인의 등선, 어깨, 머리카락 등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한 작품이죠. 유명한 작가의 작품으로 한일 조각전에서 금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조각은 대리석으로 만들었어요. 큰 누나에게 안겨있는 막내가 지천명이 되어 천년을 기록하다. 어릴 적 너무 가난하여 누나와 형들은 대학 진학은 꿈도 꾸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저런 사진이 있을 줄 몰랐는데 큰 누나가 사진을 저에게 준 거예요. 삼 년 전 조각 작가와 미팅을 마치고 제가 저 조각을 만들어 달라고 의뢰를 했어요. 구상을 하고 디자인을 하고 본을 뜨고 약 팔 개월 만에 만들어서 저기에 나왔는데, 작년 가을 누나와 형들이 모여서 저 조각 앞에서 이런저런 옛날 이야기를 했어요. 백 년이 지나 누가 우리를 말할까? 저 조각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인생 선배인 아버지의 지혜와 노하우를 사회 첫 발을 내딛는 아들에게 전수하며 이끌어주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이천오 년 시골 마을을 지날 때 서쳐간 정원에 차를 돌린 적이 있습니다. 단풍나무 아래 조각 한 점. 숨가쁘게 달리며 살아온 내 삶에 그 조각이 말을 하는 것 같았어요. 어딜 그리 바쁘게 달려가? 그날 멈춤이란 단어를 떠올렸습니다. 진행형의 시간 속에 멈출 수는 없었지만 가끔 조각을 보며 안식을 느끼곤 했습니다. 자연과 예술은 하나이다. 우린 자연을 보며 와, 예술이다, 이렇게 감탄을 하기도 하죠. 팍팍해진 세상살이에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위안이 아닐까요? 스토리가 있는 조각 한 점이 감동을 주기도 하죠.